초고화질 화면 그리고 VR 화면을 활용한 일반 수용자 임상 환자의 인지심리 치료 연구를 어, 최영준 교수님이 작년에 그 한국연구재단의 지원을 받아서 시작한 연구고요. 저희 그 연구팀의 구성은 어, 지금 그 뇌파 공학 쪽 하시는 박사님 계시고요. 그리고 이제 미디어 쪽 어, 교수님이랑 박사님 계시고, 그리고 임상심리와 여가심리 쪽, 그리고 생명공학 쪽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융합 연구에 맞게끔 각자의 그 파트에 있어서 그 자기의 그 역할을 수행하실 수 있는 분들로 구성을 했고요. 어, 저희는 이 연구의 그 기본적인 이제 그 목적은 이제 미디어가 어, 인간의 그 정서적 개선이나 생리적 개선에 어떠한 역할을 수행할 수 있는가, 그 부분에 대해서 어떤 그 귀납적인 이제 그 연구를 통해서 다양한 그 실험을 통해서 어, 어떤 종류의 화면이 인간의 심리에 정서적인 영향이 긍정적으로 미쳐질 수 있는가를 좀 보기 위한 연구였고요. 그 처음에 연구 설계를 하게 된 것은 어, 코로나를 예측하고 한 것은 물론 아니었지만 어, 현대사회에 있어서 뭐 다양한 그 예측하기 어려운 위험들이 있다 보니까 이런 지금은 또 이제 전염성이 강한 코로나가 있다 보니 이제 심리케어 분야에서도 마찬가지로 비대면 방식에 대한 관심이 좀 증가하는 추세이기도 하고요. 어, 그런데 이런 비대면 방식에서 사람들이 스트레스를 받을 때 가장 쉽고 가장 먼저 또 접하게 되는 게 미디어다, 보기, 미디어다 보니까, 그리고 디스플레이 기술은 워낙 발전하고 있고, 그래서 이 고화질 화면을 활용했을 때 개인의 정서적 돌봄이 가능할까라는 부분, 그리고 이제 화면으로 개인의 정서의 치유적 효과를 어느 정도 도움을 줄 수 있을까, 그런 부분에 관한 가능성을 탐색해 보고자 시도하는 연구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가 이제 작년에 일 차 년도 때 어, 수행했었던 연구들에 대해서 지금 이제 그 이번 그 성과에서는 말씀을 드리는 건데요. 그 저희가 연구 실험을 꽤 많은 그 거의 한 삼백육십 회의 실험을 수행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그 연구 대상자 같은 경우는 사전에 어떤 설문 과정을 통해서 임상 집단 그리고 비임상 집단을 구분을 해서 그에 맞춰서 이제 다양한 실험을 진행을 했고요. 어, distress 수준이 높은 집단 그리고 낮은 집단을 선별하기 위한 방법으로는 뭐 정신적 웰빙 척도의 총점과 그리고 이제 일반 정신건강 척도의 총점을 Z 점수화해서 하이, 로우 그리고 미드 이렇게 이제 구분을 하는 방식을 어, 사용을 했었습니다. 영상 처치 내용 같은 경우는 크게 구분을 했을 때는 저희가 어, 메인은 자연 경관인데 그 메인의 자연 경관도 사실 이제 회복 환경이라고 하는 그 주의 회복 이론이라고 하는 것에서는 그 인간의 주의를 회복시켜주고 스트레스를 개선시켜주는 것은 자연 경관이다, 주로 자연 경관이다라고 이제 나와 있기는 한데요. 그 자연 경관이 그냥 우리가 일반적으로 눈으로 이제 보는 그 저, 정말 직접 그 현장에 가서 그 자연 경관을 바라보는 것이 효과가 있을 수도 있지만 또 일부 연구자들은 그럴 때 그 자연 경관을 직접 눈으로 볼 때 불쾌한 것들도 같이 볼 수도 있고, 그리고 또 그 경관이 가지고 있는 뭐 여러 환경들, 뭐 너무 날씨가 덥다라든지 뭐 이제 그런 것들도 있기 때문에 여러 가지 어, 효과를 고려했을 때는 오히려 그 미디어를 통해서 그 경관을 바라보는 것이 더 의미가 있을 수 있다. 뭐 그런 이제 연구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는 이제 그 고, 대, 고화질 화면을 통해서 다양한 경관을 영상의 편집이나 구성에 따라서 단일 경관과 또 복합 경관으로 일단 나누어 봤습니다. 그래서 이제 단일 경관 같은 경우는 어 주로 좀 그 우리가 소위 이제 멍 때리면서 본다라고 이제 표현을 할 때 경관을 이렇게 가만히 응시를 하는 그런 시점들이 많기 때문에 이제 그런 시점을 주로 이제 좀 많이 그 구성을 한 거고요. 그리고 복합 경관 같은 경우는 일반적으로 우리가 티비에서 이제 뭐 여행 촬영 방송을 본다라든지 그럴 때 조금 더 리드미컬하고 조금 더 다이내믹한 어 그리고 이제 사람의 그 주관적 시점이 들어가는 이제 그런 영상으로 좀 더 많이 구성을 하게 됐었습니다. 저희가 이제 실험 같은 경우는 어, 일 차 년도에 어, 다양한 집단별로 그리고 이제 어떤 그 임상 집단, 비임상 집단별로 구분을 해서 총 삼백육십팔 회에 이제 실험을 진행을 하게 됐었고요. 이렇게 실험을 이제 많이 하게 됐었던 이유 중에 또 하나는 저희가 이게 어떻게 보면 탐색적으로 정말 이 고화질 화면에 다양한 회복 환경을 그 피험자들에게 보여줬을 때 이것이 어떠한 회복 효과가 있을까라는 거에 대한 어떤 탐색적 수준의 연구이기 때문에 귀납적 방식의 도출을 고려하여서 아주 많은 수의 실험을 진행을 했었고요. 지금 이제 이천 년도에도 저희가 지금 거의 한 사백 회 정도의 그 코로나에 굉장히 열악한 상황이지만 굉장히 저희가 이제 그 많은 그 노력을 하면서 피험자를 굉장히 많이 모집해서 계속 이제 반복적으로 실험을 하고 있는 어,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제 저희는 반복 측정 설계를 활용해서 실험을 계속해서 하고 있고요. 어, 대표적으로 저희가 이제 그 보여드리는 그 영상의 대표적 장면들을 좀 이제 꼽아서 이제 보여드리면, 일단 전체적으로 어, 그 저희가 해외 경관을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에게 어떤 주목도도 더 높일 수도 있고 어떤 아름답고 수려한 경관을 가지고 있는 나라의 그 장면들을 촬영을 해서 저희가 활용을 하고 있다라고 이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크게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단일 경관과 이제 복합 경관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 것을 메인으로 해서 진행을 했고요. 저희가 이제 그 자기보고식의 설문 척도도 활용을 했지만, 어, 저기 뇌파 전문가 분이 이제 융합 연구에 함께 참여를 했기 때문에 저희가 생리적 지표를 확인하는 이제 뇌파 지표를 모든 그 연구 설계에 다 그 넣었고요. 어, 그래서 저희가 이 뇌파 측정 부위는 어, 지금 이제 열아홉 군데를 측정을 하고 있습니다. 전 전두엽부터 시작해서 후두엽까지. 그리고 저희가 이제 심전도 반응도 같이 보고는 있고, 이제 필요할 경우는 그 심전도 반응도 이제 연구 설계에 반영을 해서 논문을 내기도 했는데요. 어, 저희가 그 저희 이제 연구팀의 이제 김기성 박사님이 이제 뇌파 쪽의 전문가이시기 때문에 그 뇌파 분석 지표의 경우는 이제 김기성 박사님의 정의를 따라서 어, absolute 절대치부터 relative 그 상대치까지 전부 다 그 일단은 산출은 다 해냈었습니다. 어, 일단은 저희가 그래서 총 일 차 년도에는 지금 다섯 편의 그 논문을 그 냈고, 그 중에 지금 네 편은 저희가 이미 등재가 됐고, 그리고 지금 마지막 한 편은 현재 심사 중에 있는데요. 그 논문의 성과물 결과를 일단은 그 좀 말씀을 드리고, 저희가 근데 이 사실은 그 연구 성과다 보니까 이거 전에 저희가 뭐 예를 들어서 어떻게 실험을 했고, 그리고 또 저희가 그 뭐 학술대회는 어떻게 했고 이런 거를 사진을 조금 이제 넣었어야 되는데 넣, 넣으려고 하다가 갑자기 저희 보고 발표하라 그래가지고 <laughs> 그 전에 저희가 이걸 좀 미리 넣었어야 되는데 그 생각을 못하고 저희가 이 논문 결과만 공유를 하는 건가 이렇게 생각을 해가지고 말로만 이제 설명을 드리면, 저희가 그 뇌파는 이제 디스플레이 화면을 보면서 그 이제 그 뇌파 측정은 이제 습식 방식으로 열아홉 군데를 다 붙여가지고 그 하게 되고요. 그리고 이제 내 피험자가 내방하기 전에 뭐 여러 가지 사전에 뭐 카페인은 복용을 했느냐 뭐 그런 것들에 대한 어떤 그 screening 과정도 다 거치면서 이제 피험자를 모집을 했었고, 작년에는 또 그런 성과물을 가지고 이제 그 자체적으로 학술대회도 진행을 했었고 이제 그랬던 상황들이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연구 성과물을 이제 말씀을 드리면, 처음에는 저희가 이게 아무래도 탐색적 수준의 연구이다 보기, 이다 보니 어, 영상의 종류를 이렇게 다양하게 저희가 구성을 했는데, 과연 이 다양한 영상 종류, 단일 경관 그리고 복합 경관으로 구성했던 이 영상 종류가 과연 정말 이 뇌 활성도에 있어서 차이가 존재하기는 하나, 그리고 저희가 또 이제 조도를 on을 하고 off를 하는 그 수준에 따른 또 뇌 활성도가 차이가 있는가, 그 부분을 먼저 확인을 하는 것이 필요하다라고 판단을 했기 때문에 영상 종류 그리고 조도 수준에 따른 뇌 활성도 차이에 대한 그 연구를 먼저 시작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연구 결과 어, 예를 들어서 비슷하게 똑같이 흘러가는 자연경관인데 과연 이게 차이가 존재할 수 있을까라는 거에 대한 그 의문을 해소할 수 있었던 건데요. 어, 저희가 이제 단일 경관에 따라서도 그리고 복합 경관에 따라서도 통계적으로 유의한 차이를 나타내는 그 부위와 지표를 확인할 수가 있었고요. 특히 이제 두정엽 같은 경우는 이제 공간을 지각하는 그 부위라고 뇌에서는 알려져 있는데, 어, 단일 경관 같은 경우도 이제 호수, 강, 계곡, 그리고 산들, 바다, 뭐 해양, 호수, 강, 계곡. 그러니까 한마디로 조금 더 영상이 더, 그러니까 영상 자극물의 종류가 더 많은 그 콘텐츠에 있어서 훨씬 더 그 두정엽의 활성화를 볼 수가 있었기 때문에 그 똑같은 자연 경관이지만 다양한 경관을 어, 보여줬을 때 뇌 활성도라든지 공간 지각력이라든지 그런 부분에 있어서 차이를 나타내고 있다. 그래서 동일한 자연 경관이라고 하지만 산, 뭐 바다, 뭐 들, 강 다 차이점이 분명히 존재한다라는 부분에 대한 거를 확인을 했었고요. 그리고 이제 조도 수준 단일과 복합 경관에 따른 뇌 활성도도 역시 차이가 존재한다. 그리고 조도 수준에 따른 뇌 활성도도 어, 차이가 존재한다라는 것을 확인을 하게 됐습니다. 여기에서는 이제 조도가 온된 상태에서 영상을 시청할 때 뇌 활성도가 더 높게는 나타났는데, 저희는 그 뇌 활성도 차이를 그 조도 수준에 따른 뇌 활성도 차이보다는 아무래도 좀 더 영상에 더 집중할 수 있는 그 조도 수준을 이제 찾기 위한 어떤 시도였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저희가 이제 그 영상 자극에 따른 이제 그 정서적이고 생리적인 반응 지표의 차이를 확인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 단일 경관과 이제 복합 경관으로 맨 처음에 저희가 세팅했었던 그 경관에 따른 정서 생리적 반응을 확인을 한 거였고요. 여기서 저희가 이제 그 통계적으로 유의한 차이를 나타냈던 좀 주의, 주의 깊게 저희가 봤었던 것은 그 파나스와 상태 불안 척도를 가지고 checking을 했었는데, 단일 그 경관 같은 경우는 그 파나스의 긍정 정서가 시간이 지날수록 증가하는 것을 확인했어요. 예를 들어서 뭐 단어 중에 흥미진진한, 뭐 열정적인, 활기찬과 같은 이 긍정적인 반응이 그 사전에 비해서 영상을 시청을 할수록 증가하는 것을 확인을 했었고요. 그리고 그 뭐 relative alpha나 슬로우 알파파, 저희가 일반적으로 그 알파파는 안정, 심리적인 안정을 가져올 때 어, 많이 발현되는 뇌파다라고 그냥 알려져 있는데, 그 단일 경관 자극에 따라서 이제 어떤 그 알파파는 조금 증가하는 경향을 보였다라는 것이 이 단일 경관에서의 어떤 그 유의한 결과치였었고요. 이제 조금 더 영상 자극이 많고 그리고 화면의 구성이 조금 더 복잡한 그 복합 경관 같은 경우는 어, 어떤 그 파나스의 부적 정서가 또 감소하는 그런 효과를 보였는데요. 예를 들어서 뭐 신경질적인, 적대적인, 두려움과 같은 이 부정적인 어, 단어들이 좀 감소하는, 그리고 상태 불안 척도에서의 불안 수준도 좀 감소하는 경향을 보여서 그 단일 경관과 복합 경관의 어떤 그 정서적 차이도 확실히 확인을 할 수가 있었고요. 또 뇌파에 있어서도 복합 경관은 뭐 relative 뭐 파는 증가하거나 이런 게 있었습니다. 예. 저희가 지금 지금 이게 이 차고요. 삼 차도 있고 사 차도 있고 오 차도 있는데 시간 관계상 조금 더 이제 짧게 이제 말씀을 드리면 삼 차 때는 저희가 이제 임상 집단을 대상으로 했었다라는 부분이 좀 의미가 있을 것 같아요. 그 지에이치큐라고 하면 일반 정신건강 척도고 절단점이 십삼 점인데 그 십삼 점 이상으로 이제 올라가게 되면은 정신적으로 어, 어떤 약간의 그 질병이 발현할 수 있다라고 이제 보는 그 수치인데, 저희가 이제 이 삼 차에서는 그 일반 비임상 집단이 아닌 임상 집단의 그 지에이치큐 십삼 이상인 피험자들을 가지고 이제 해봤는데, 여기서는 이제 자연경관과 그리고 인공경관으로 이제 확인을 해봤었고요. 여기서 저희가 조금 의미 있게 봤었던 거는 뭐였냐면, 일반적으로는 인공경관은 도시경관이기 때문에 회복 환경에 유의하지 않을 것이다 라고 하는 연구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근데 저희가 그 확인을 했을 때 물론 자연경관보다는 통계적으로 유의하지 않았지만 어, 통계적으로 조금 유의하게 우울이라든지 회복 경험에 있어서 어, 회복 효과가 나타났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건 도대체 무엇을 의미할까라고 했을 때 저희가 생각했었던 것은 두 가지였는데요. 아름다운, 아름다운 인공경관은 어떤 그 연구들에는 아름다운 인공경관은 어, 회복 효과가 있을 수 있다라고 하는 부분적인 연구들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런 그 저희가 왜냐면 해외 경관을 했기 때문에 그래서 어, 아름다운 경관은 인공경관이어도 어떤 심리적 개선 반응이 있겠다라는 것과, 또 하나는 이때가 코로나였기 때문에 그 코로나라는 특수한 환경을 고려했을 때 사람들이 어떤 그 우울한 뭐 이런 심리를 회복하기 위한 어떤 효과가 있지 않았을까라는 거였고요. 사 차 같은 경우는 저희가 그 distress 수준에 따른 뭐 하이 로우로 이제 해서 또 했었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얼마 없어서 이제 마지막 오 차를 이제 말씀을 드리면, 어, 이때는 그 역시 그 여, 이, 이때도 저희가 그 어떤 그 환, 이때는 저희가 조금 더 미디어의 효과를 조금 더 많이 보기 위해서 그 미디어에서 어떤 조화감이나 매혹감이나 확장감이나 자아 관여 효과가 얼마나 일어나는지에 대한 것들을 좀 이제 봤었고요. 저, 저희가 이제 결론을 이제 말씀을 드리자면, 어, 지금 이제 일 차 연도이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지금 굉장히 이제 다양한 수준의 그 저기 연구를 했을 때 어, 회복 환경을 줄 수 있는 그 여러 가지 자연 경관뿐만 아니라 인공 경관도 존재한다라는 것이었고, 특히 화면이 더 크고 어떤 화질이 더 좋다면 충분히 어떤 심리적 보조 수단으로 어, 이런 그 디스플레이를 활용한 어, 여러 그 사람에게 회복 경험을 줄 수 있는 화면이 어, 유의하지 않을까라는 거고, 최종적으로 저희가 이제 가고자 하는 목표는 이제 그거예요. 최종적으로는 이런 걸 통해서 사람의 어떤 개인별로 어, 그 영상 선호도, 뭐 바다를 더 좋아하든지 뭐 산을 더 좋아하든지 뭐 이런 식으로 이제 그거에 맞춰서 뭐 시간도 저희가 지금은 십사 분 정도 세팅했는데 각자의 어떤 그 연령대별로 이런 것들을 좀 이제 최종적으로 찾아 나가는 어떤 과정이 있다고 보면 되겠고요. 저희가 지금 연구 책임자 최우준 교수님이 함께 있기 때문에 뭐 궁금한 사항은 질문을 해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 오디오가.
네, 끝났습니다.
네, 한예진 선생님 발표 너무 감사합니다. 그, 어, 정말.